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 케인디요. 제가 원래 잠을 한번 못 자기 시작하면 계속 잠을 못 자거든요. 근데 좀 약간 오늘이 그런 날인 거야. 그래가지고 영화 두 편 보고 막 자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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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잠이 안 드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배가 고파졌어요. 근데 그냥 혼자서 밥을 먹기가 너무 좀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너 뭐 먹냐? 탄탄멘? 와, 개 뜨겁다. 3,000원 더 플러스하면 미니 카레카츠인가? 멘보샤 4피스. 감사히 먹을게요. 일단 국물 한번 떠먹. 아이고, 또 행복 줄레 형님께서 별풍선 식사 실험에 고맙습니다. 야, 근데 내가 태어나서 제가 탄탄면이라는 걸 처음 먹어보거든요. 근데 원래 이거 이렇게 짜요? 존나 짜서 국물은 못 먹을 지경인데? 케이야, 그래서 이사 언제 가는데? 그 동생이 지금 집을 계속 알아봐주고 있는데 어제 집을 알아본 두 군데가 괜찮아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. 나는 윗집 아랫집 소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가는 거라서 단독주택 가고 싶어. 막 마당에서 고기 구워 먹고 그런 거 있잖아. 내가 강남에 살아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? 그러면 저도 그분처럼 집 짓고 싶어요. 의룡씨처럼 지방에 땅 사가지고 거기다 집 짓는 거지. 의룡씨가 누구냐고요? 저희 아빠요. 21살에 5억 있으면 뭐 할 거냐고? 21살에 5억 있으면 일단 내 열혈팬을 달지. 일단 형한테 열혈팬을 달고 형이랑 친해져가지고 저 형님한테 투자를 했습니다. 이 돈을 어떻게 하면 10억을 만들 수 있는지 알려주십시오. 그러면 처자네. 네, 이거 이번 주 주말 아니면 다음 주 초에 나올 것 같아요. 식사식사게 터지면 이거 다 먹을 거냐고요? 아, 씨발, 잠깐 고민했네. 14만원으로 이건 좀 한 3만 개는 먹죠. 아이고, 내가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됐는지. 오죽하면 아버지가 방송에서 별풍선 안 터진다고 방송 접으라 그러더라. 에휴, 애새끼. <laughs> 아니 근데 열혈팬이면 제일 팬인 사람들이 열혈팬인 거잖아. 근데 내 열혈팬들은 왜 이렇게 나한테 족같이 대? 응? 너라서 그렇다고요? 가는 말이 고야지 오는 말이 곱지. 미안하다고 씨발로마. 나 그냥 장난으로 얘기했는데 왜 삐지냐고 이 새끼. 영감쟁이 새끼야. 곧 점심시간인데 다들 점심 맛있게 드세요. 왜 욕해요? 아니 가는 말이 고와야지 오는 말이 곱다 그래가지고 가는 말 지금 곱게 하고 있잖아 이 씹새끼야. 이 개새끼야. 그게 고운 거냐 씨박새끼야. <laughs> 여기가 제 게스트용 침대거든요. 집에 BJ들이나 뭐 손님들 놀러 오면 자는 곳인데 여기에도 TV를 이렇게 큰 걸 놔뒀잖아. 근데 여기서 TV 키는 걸 꼬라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우리 집에서 게스트룸에서 처 자는 애들은 다 술 취한 애들이거든. TV 볼 정신이 어딨냐고. 턱걸이는 몇 개 하냐? 턱걸이. 다 했다. 다 했다. 다 했다. 다 했다. 아니 근데 이렇게 내가 니들이랑 이렇게 방송하다 갑자기 <laughs> 존나 웃기겠다. 갑자기 졸진 않겠지. 야, 갑자기 피곤해졌다. 간다. 안녕.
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J RR.